화려한 날들 일에서 육 회 십 분 요약. 줄거리. 정년퇴직을 맞이한 아버지 상철. 겉으론 담담한 척했지만 삼십 년 넘게 몸담았던 회사를 떠나는 마음은 허전하기만 하다. 그의 새로운 출발을 응원하는 가족들. 그러나 곧 집안에는 세대와 가치관의 갈등이 드리우게 된다. 장남 지혁은 부모의 뜻과 달리 독립을 선언하고 결혼까지 준비하며 아버지와 대립한다. 짝사랑을 이어오던 은호는 지혁에게 고백하지만 거절당하고 상처를 감춘다. 한편 회사의 불공정한 현실 앞에 사표를 던진 지혁은 하루아침에 백수가 되고 재벌 사모님 성희로부터 인생을 바꿀 특별한 제안을 받는다. 그리고 결국 지혁의 갑작스러운 결혼 선언. 충격에 빠진 가족과 무너진 은호의 마음. 남겨진 가족들은 제각기 삶의 무게와 맞서고 은호의 곁에는 따뜻한 위로를 건네는 성재가 다가온다. 이제 그 격동의 시작을 따라가 보자. 신일. 아버지의 정년퇴직.
아버지, 이제는 회사 눈치 안 보셔도 되는 거잖아요. 매일 늦게까지 일하시던 모습 안 보니까 저도 기분이 이상해요.
그래, 이제 좀 쉬어야지. 하지만 삼십 년 넘게 다닌 회사를 하루아침에 떠난다니 마음 한쪽이 허전한 건 어쩔 수 없구나.
여보, 이젠 당신이 좋아하는 낚시도 가고 우리랑 여행도 다니고 그렇게 사는 게 더 의미 있지 않겠어요?
아버지, 이제는 우리도 각자 자리에서 책임지고 잘할 테니 걱정 마세요.
상철은 담담한 미소를 지어 보이지만 눈빛은 흔들린다. 신이. 장남 지혁의 독립선언.
아버지, 어머니, 사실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저는 결혼 준비도 하고 있고 이제는 독립하려고 합니다. 혼자 서보고 싶어요.
지혁아, 결혼 전까지는 집을 떠날 수 없다. 이건 아버지 뜻이자 가족의 질서다.
아버지, 저는 더 이상 아이가 아닙니다. 제 인생을 제 방식대로 살아보고 싶습니다. 부모님 말씀 다 존중하지만 이번만큼은 제 선택을 하고 싶어요.
네가 아직 세상을 다 알지 못한다는 게 문제다. 독립은 좋은 말이지. 하지만 무모한 건 다르다.
가족들은 서로 눈치를 보며 침묵, 식탁 공기는 얼어붙는다.
신삼. 은호의 고백.
지혁 선배, 사실 오래전부터 하고 싶었던 말이 있어요. 우리 봉사활동 같이 다니면서 늘 든든했어요. 그냥 사람으로서가 아니라 제가 좋아했어요, 많이.
은호야.
잠시 침묵.
너는 좋은 친구야. 나한테 정말 소중한 사람이야. 하지만 그 이상은 미안하다.
알아요. 괜히 꺼낸 말이었네요. 그냥 못 들은 걸로 해주세요.
은호는 고개를 숙이고 눈가가 젖어온다. 지혁은 아무 말도 못하고 멀리만 바라본다. 신사. 회사의 배신.
저 사람 들어온 지 일 년도 안 됐는데 바로 부장이라니 세상 참 불공평하다.
이게 회사입니까? 능력도 없는 사람이 낙하산이라고 단번에 올라가고 우리는 뭐가 됩니까?
지혁 씨, 세상은 원래 그런 거야. 받아들이든지 아니면 떠나든지.
지혁은 이를 악물고 서류를 내려놓는다.
더는 못하겠습니다. 제 인생 여기서 낭비하고 싶지 않아요. 사표 내겠습니다.
신호. 백수가 된 아들.
형, 갑자기 회사를 그만두면 어떡해? 요즘 일자리 구하기도 힘든데.
넌 왜 이렇게 성급하니? 내 아버지가 얼마나 고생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나도 알아요. 하지만 더는 버틸 수 없었어요. 나 무너지고 싶지 않았어요.
가족들 사이에 무거운 침묵이 감돈다. 신육. 성희의 등장.
젊은이, 이 디자인 참 신선하네요. 내가 높이 살만해요. 당신 나랑 같이 해보지 않겠어요?
저, 전 아직 부족합니다. 감당할 수 있을지.
부족한 건 내가 채워줄게요. 세상은 실력만으론 안 굴러가거든요.
며칠 후 지혁 앞에 나타난 성희.
당신 인생을 바꾸고 싶지 않아요? 내가 그 길을 열어줄 수 있습니다.
지혁은 흔들리는 눈빛으로 그녀를 바라본다. 신칠. 결혼 선언.
저 결혼합니다. 이미 결정했습니다.
뭐라고? 언제 그렇게 준비한 거니?
이게 무슨 소리냐? 준비도 계획도 없는 결혼을 내 마음대로 한다고. 가족을 뭐로 보는 거야?
가족들은 충격으로 웅성거린다. 상견례 자리는 냉랭한 기류로 얼어붙는다. 청첩장을 받은 성재 또한 혼란스러운 얼굴로 아무 말도 못한다. 신팔. 은호의 충격. 지혁의 결혼 소식은 은호의 마음을 무너뜨렸다. 오래 간직해온 감정은 산산이 부서지고 눈물은 끝내 참을 수 없었다. 은호는 가로등 불빛 아래에서 흐느끼며 멈춰선다. 신구. 가족의 균열.
내가 뭔데 가족을 이 지경으로 끌고 가냐? 내 고집 때문에 집안이 산산조각 나는 걸 모르느냐?
아버지, 전 제 인생을 살고 싶을 뿐입니다. 언제까지 부모님 뜻에만 맞춰 살아야 합니까? 전 집을 나가겠습니다.
지혁은 문을 세게 닫고 나가버린다. 남겨진 가족들은 허탈한 얼굴로 서로를 바라본다. 신십. 남겨진 가족들. 장남의 빈자리를 메우려 지환은 취업 전선에 뛰어들고 막내 수빈은 채널 조회수를 올리기 위해 성재에게 도움을 청한다. 각자 버티는 나날 속에서도 집안은 점점 균열이 깊어져갔다. 신십일. 은호의 곁에 선 성재.
은호야, 괜찮아? 너무 혼자서 애쓰는 것 같아 보여서 마음이 쓰였어.
나도 이제 괜찮을 줄 알았는데. 하나도 괜찮지 않네.
힘들면 기대도 돼. 내가 네 옆에 있을게.
은호는 울음을 터뜨리며 성재의 어깨에 기대고 성재는 조용히 감싸 안는다. 잘 보셨나요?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